네, 말씀해 주세요.
평소에 연습할 때보다 훨씬 실력 발휘가 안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아쉽고 다음 기회가 있으면 또 다시 도전해보고 싶은 대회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달한 바리스타 신민규입니다. 먼저 물부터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분들께서는 초콜릿 하면 어떤 영화가 떠오르시나요? 네, 저는 가족의 따뜻함과 소중함을 한 번 더 깨닫게 해준 찰리와 초콜릿 공장 영화가 떠오릅니다. 저는 오늘 초콜릿 공장의 사장이 되어 여러분들을 초대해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결말처럼 행복한 달달한 행복을 선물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달달한 행복을 품은 초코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공장은 크게 두 가지 장소로 나뉩니다. 네, 지금 계신 장소는 저희 공장의 첫 번째 장소로 어느 공장에서도 볼 수 없는 묵직한 바디감, 다크 초코에 달고 쓴 에스프레소 폭포가 흐르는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네, 이 폭포를 관리하는 두 친구 삿돌이와 샷순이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친구는 저희 공장에서 제일 오래한 친구로서 이 둘의 합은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찰떡궁합입니다. 그리고 저희 공장의 보물 3호입니다. 그럼 바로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콤한 향, 고소한 향이 넘치는 이곳은 저희 공장의 보물 2호, 프랑스에서 온 유명한 친구 1883 시럽 친구 초코, 시나몬, 헤이즐넛 친구들이 이 장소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 세 친구들을 넣어 초코올에 달고 고소한 맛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쯤 되면 보물 1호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네, 보물 1호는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clears throat> 바로 앞에 있는 이 공장의 사장, 잘생긴 바리스타 신민규입니다. 감사합니다. 초코올은 아이스 음료이기 때문에 얼음을 넣고 폭포에서 받아온 묵직한 바디감과 다크 초코의 달고 쓴 향미를 가진 에스프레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프레소를 부을 때는 시럽과 섞이지 않도록 얼음 위에 천천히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목 넘김을 위해 저는 프렌치 프레스를 사용하여 우유 거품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는 찰리의 초콜릿 공장의 영화를 보셨나요? 네. 놀이공원에 놀러온 듯한 크고 화려한 공장, 각각의 개성 있는 캐릭터들, 그들에게 일어나는 일을 통해 여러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영화입니다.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신다면 이 바리스타 신민규가 추천하는 영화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부드러운 우유 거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부드러운 우유 거품을 음료 위에 얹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거품을 동일하게 네 잔에 얹기 위해 번갈아 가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초코월에 달고 고소한 맛을 좀 더 진하게 느낄 수 있도록 으깬 땅콩과 초코 슬라이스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으깬 땅콩은 음료를 마시면서 씹는 재미를 주기 위해 다소 두껍게 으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으깬 땅콩을 음료 위에 살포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초코 슬라이스를 칼로 긁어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코 슬라이스는 칼을 사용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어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초코홀이 완성되었습니다. 실례합니다. 초코홀 나왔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